저는 원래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. 돈이 없었고 늘 부족했거든요. 그러던 어느 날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을 들었어요. 십일조를 온전히 드려 나를 시험하여 보라. 솔직히 두려웠지만 믿음으로 십일조를 시작했습니다. 첫 달, 두 번째 달은 여전히 어려웠어요. 그런데 세 번째 달, 갑자기 승진 제안이 들어왔고 월급이 두 배로 올랐습니다. 잊고 있던 세금 환급까지 나왔어요. 지금 십일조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신앙인마다 물질 봉헌에 대한 생각과 기준은 다를 수 있지만 많이 드리면 그만큼 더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. 동의하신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귀한 간증도 함께 나눠주세요.